안녕하세요, 서민욱입니다. POE2를 재밌게 즐기고 계신 분들이라면 놓쳐선 안 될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드디어 우리가 갈망하던 업데이트가 곧 진행되는 걸까요? 한국 시각으로 1월 13일 새벽 5시 30분에 새로운 패치와 개선사항과 관련하여 짧은 발표 영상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패치 발표 이후에 디렉터 조나단과 마크가 해외 스트리머 2명과 발표한 패치의 세부사항을 논의한다고도 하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패치 넘버가 드디어 변경된다는 것입니다. POE2 early access가 시작된 이후 버전 넘버링이 0.1.0으로 유지되던 상황에서 계속 hotfix 업데이트가 진행됐었는데 이제 0.1.1로 패치 버전이 증가한다는 것은 나름 큰 규모의 업데이트를 기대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스킬과 직업 밸런스 조정부터 버그 수정, 나름의 QOL 개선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이미 0.1.0F 패치에서 금고와 관련된 추가적인 변경사항은 다가오는 패치에서 변경될 예정이며 금고를 더 나은 형태로 개선할 것입니다 라고 언급을 하였기 때문에 현재 가치가 전혀 없는 금고 컨텐츠의 변화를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개인적인 예상으로 처음엔 새로운 무언가가 추가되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곰곰이 다시 생각해보니까 새로운 무언가를 추가하기보다 게임의 안정성과 밸런스 조정, 그리고 유저 피드백에 집중한 패치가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버전의 넘버링이 바뀌는 데다 왜 패치 노트 발표를 글이 아닌 영상으로 보여주려는 걸까라는 궁금증도 생기는 게 조금은 살짝 기대가 됩니다. 한국 시간으론 새벽 시간의 발표라 많은 분이 직접 보지는 못하시겠지만 제가 잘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가 이후에 업로드하는 영상도 잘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패스 오브 엑자일의 웹사이트의 접근성에 아쉬움이 있다 보니 이 소식을 모르실 분들도 계실 듯 해서 이렇게 준비해 보았는데요. 패스 오브 엑자일과 관련된 다양한 소식을 빨리 접하시길 원하시면 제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모두 등밀어 하세요.